제가 마크에서 돌아다닐 때 꼭 하는 행동이 있거든요. 바로 시네마틱 키를 켜고 이렇게 바닥 위를 날아다니는데 문득 이러고 다니다 보니 레이싱카를 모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만들어 볼 건 F1의 레이스 카를 마크로 모드 플러그인 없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 가장 먼저 해야 할 작업은 레이스 카를 모델링하는 건데요. 벌써 막막하죠. 예. 대충 그럴듯하게 모델링은 끝났고요. 이제 채색 작업까지 해주겠습니다. 하나만 만들면 허전하니 다른 팀 2개 정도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예? 아니, 왜 다른 팀은 안 해주냐고요? 야, 미쳤죠? 이제 적당한 트랙 가져오고 피트 박스 만들고, 뭐 건축이 메인 요소는 아니니까 어쨌든 여기에 이제 카트 딱 가져다 두면 그래도 좀 있어 보이죠? 이제 차가 굴러다니도록 시스템을 만들어줘야 하는데요. 우선 차가 앞으로 나가야겠죠? 근데 요따구로 움직이면 너무 비현실적이니 가속 기능을 만들어줘야 하는데요. F1 머신의 마력이 약 1000배, 최고 속도가 약 시속 360km이고 차량 중량 규정인 798kg이니까 이걸 기반으로 뉴턴의 제2법칙을 사용하면 네, 뭐 대충 10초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. 자, 이렇게 W를 누르는 시간만큼 속도가 서서히 올라가게 하고 이 값을 적용시키면 가속 감속이 이렇게 만들어지고요. 추가로 이렇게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속도가 더 빨리 낮아져서 제동 효과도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만들 건 커브인데요. 이것도 그냥 일정하게 각도가 회전하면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속도에 따라 최대 회전각을 분류해줍니다. 이렇게 하면 커브를 할 때 감속을 해야만 빠르게 코너링이 가능해지죠. 사실 시스템은 이게 다입니다. 뭐 별거 없죠. 추가로 효과음이랑 연기 같은 이펙트도 넣어주면 차량은 끝입니다. 이제 서킷을 좀 꾸며볼 건데요. 출발 신호 알리는 요 신호등, 이것도 만들어주고요.
쭈 이거야.
이 불이 꺼지는 순간 엑셀을 밟아야 하기 때문에 부정 출발을 시도하면 이렇게 잠깐 운전이 안 되도록 해줍니다. 랩은 한 5바퀴 정도면 적당할 것 같은데 이건 사람마다 느끼는 정도가 다를 수 있으니 로비에서 이렇게 조절 가능하도록 해주고요. 또 F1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요 podium, 요 등수 매기는 것까지 만들면.